Hi hi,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돌아온 테라리아. 자, 오늘은 골리앗을 잡기 전에 좀 스펙을 바꿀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정리를 해놨잖아요. 반혼접이라는 summoner 무기를 쓸 겁니다. 저는 이제 summoner가 될 거예요. 이 변덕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심령체랑 소환사의 휘장을 모아야 돼요. 소환사의 휘장은 워로플 잡으면 나오죠. 그래서 이 두 개만 후딱 만들고 summoner 세팅을 한 다음에 골리앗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소환! 오케이. 진짜 그냥 녹이거든요 그냥? 어, 살짝 위험하긴 했는데 <laughs> 어, 그냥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원빵이 뜨냐?
안 돼.
까비. 녹여! 눈깔이 방어력이 제일 약합니다. 오케이. 나와라! 아, 잘 안 나오네? 어, 나왔다. 소환사의장 나왔어요. 나이스. 자, 이러면 제가 원하는 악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스테시스의 축복 만들어주고 이제 반혼접만 만들면 되거든요. 자, 반혼접 Let's go! 이렇게 나비 소환하는 거거든요. 이게 여러 마리 소환할 수 있어. <laughs> 완전 많아. <laughs> 자, 이 나비들이 과연 벌을 잡아줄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사실. 님들 성능 한번 보게 이거 이터니아 한번 진행해 볼까요? 오, 어, 나비 말고도 제 대가리에 있는 이 가본 효과, 어, 이게 뭘 막 발사하네? 야, 괜찮은데 근데? 음, 괜찮네. 어, 좋은데? 어, 진짜 좋은데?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새로운 보스가 나오네? 야, 잠깐만, 집 지켜야 되잖아. 빨리 잡아줘. 어떡해, 어떡해! 아이씨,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나. <laughs> 빨리 잡아줘잉! 야, 집 터졌다! 야, 안 돼! 나비들아, 힘내! 너흰 비록 나비지만 용을 잡을 수 있어! 이 무기가 되는 거다! 저 자식을 잡아서 증명해! 너희들의 존재를 증명해라! 오! 저는 열심히 피하기만 하면 됩니다. 나비가 알아서 딜을 넣어주기 때문에. 제발. 오케이, 잡았다. 대시 마스크하고 청룡의 경로. 어? 오야, 뭐야? 우클릭을 유지하면 다른 공격을 한다고? 오, 아, 이게 뭐야? 야! 오, 신기하다 이거. 자, 이제 골리앗 잡으러 갑시다. 님들 골리앗이 악명이 진짜 높아요. 얘가 진짜 엄청 어렵대. 근데 뭐 전혀 쫄 게 없는 게 뭐 언제나 안 어려웠나. 어, 어차피 끝까지 가면 내가 이겨. 자, 가봅시다. 어, 야. 아, 나 뭐에 맞는 거야?
어우, 야. 아. 야, 얘가 소환하는 애들이 좀 빡센데? 일단 대충 다이아몬드 그리면 돌진은 피해지는 것 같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어우, 야. 아니, 얘가 뭘 쏘긴 쏘는데 뭔지 모르겠네, 그게? 잠깐만요, 이거 테슬라 포션 갖고 오자. 이거 테슬라 있어야겠다. 아, 근데 이게 커뮤니티를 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별 생성기 이거 하나 빼고 여기에 커뮤니티 넣을까요, 이렇게? 아, 커뮤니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커뮤니티가 체젠, 뭐 이속 이런 거 다 챙겨주거든요? 커뮤니티가 있어야 좀 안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얘가 막 벌침 쏘는구나. 그래, 테슬라 있으니까 안정성이 말이 안 되잖아. 난 도망만 다녀, 나는. 역병 횡탄도 무장 완료 발사 준비? 그러지 마요. 씨, 이거 무시요. 역경골 쏘는데요? 아이씨! 아! 아! 안 돼! 아! 역병 핵탄두 연병 그냥. 아니 근데 은근히 할만한데? 다시 가자. 아, 진짜 할만해요. 아! 아, 렉 걸려! 어, 연병 핵탄두 무장 완료, 씨. 아! 아! 아쉽다, 씨. 아! 아니, 렉 왜 이렇게 심해, 근데? 아니, 뭐야, 왜 저기 있어? 아, 렉. 아, 렉 왜 이래?
얌전히 죽어! 와! 아! 죽어! 끝까지 가면 내가 이겨! 깝치지 마. 님들 근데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 나 여태 하드 모드 들어오고 나서 얘를 가장 빨리 잡았다? 이십오 try밖에 안 했는데? 얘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었나? 아니 되게 쉬운데? 벌침 하나만 빼면? 나비들아 수고했다. 역시 너네뿐이야. Unboxing let's go! 유독성 심장. 주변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역병 아우라를 소환. 어? 뭐, 뭐가 소환된 거야? <laughs> 아, 이거 끼니까 주변이 약간 녹색으로 은은하게 빛나네. 그죠? 그리고 아기 역병 구름. 오씨! 아, 얘, 야, 역병 구름을 너무 화끈하게 발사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역병 변이체 총이죠? 잔악한 하이브. 이것도, 이거는 로켓 발사기네?
뭐야 님들, 제가 지금 한 발 한 발씩 쏘는 게 아니고요, 꾹 누르고 있는 거야. <laughs> 야, 왜 이따구로 나가 이거 뭐야 씨. 어... 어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이제 오염된 갑옷 도금판. 이제 이걸로 새로운 티어의 장비를 만드는 거겠지? 자, 이제 두크피시론을 잡아야 되는데, 근데 얘가 진짜 어려운 걸로 아는데? 자동망치가 필요해? 아, 근데 자동망치. 네, 여러분, 제가 잊고 있던 엔피씨가 한 명 있었는데요. 버섯맨이 한 명 있거든? 발광버섯 지대에 집 지어주면 입주하는 애가 한 명 있단 말이야. 걔가 있어야 되는데 시간 지나면 알아서 오겠죠? 나는 그동안 내 잃어버린 맵을 밝히고 있자. 너무 깜깜해서 좀 보기 그렇거든요? 맵을 밝히자.